평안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열왕기 하 2장 15절부터 25절을 성령의 권위를 덧입은 엘리사라는 제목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본문에서 엘리사가 스승 엘리야의 제자들로부터 선지자로서의 권위를 인정받게 되며 또한 백성에게도 그렇게 되어 그의 선지자로서의 직분이 확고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첫째로 15절부터 18절에서 엘리사는 여리고에 있는 엘리야의 제자들에게 선지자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앞에 14절에서 엘리사가 엘리야처럼 겉옷을 가지고 요단강을 쳐서 갈라지게 한 장면이 나오는데요. 좀 더 앞에 7절, 8절에서 일어난 엘리야의 경우와 똑같은 이적이 엘리사에게도 일어난 것을 목격하고 엘리야의 제자들이 이제 엘리사를 선지자로 인정하고 엘리사의 제자들이 된 것입니다. 이제 엘리야를 따르던 사람들이 이제 엘리사를 그들의 지도자로 인정하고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7절입니다. 맞은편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그를 보며 말하기를 엘리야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엘리사 위에 머물렀다 하고 그에게 나아가 땅에 엎드려 그에게 경배하고. 하지만 그들은 아마도 엘리야가 승천했다는 엘리사의 증언을 완전히 믿지 못하고 여전히 엘리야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했는지 50명의 사람들로 하여금 엘리야의 시체를 찾아 나서도록 강권합니다. 그러나 결국 3일 동안 헤매기만 하고 돌아와 엘리사의 증언이 사실임을 인정하게 되고 아마도 엘리사에 대한 완전한 신뢰를 갖게 됩니다. 둘째로 19절부터 22절에서는 엘리사가 여리고성의 수지를 개선하는 이적을 행하여 토지의 산물을 풍요롭게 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를 통해 그는 여리고성의 백성들로부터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은 선지자임을 인정받게 되었을 것입니다. 21절, 22절입니다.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 던지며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하니 그 물이 엘리사가 한 말과 같이 고쳐져 오늘에 이르렀더라. 세 번째 마지막으로 23절부터 25절에서는 앞구절과 달리 엘리사가 베델성의 아이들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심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앞에서는 여리고성을 축복했는데 여기서는 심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미 요단강을 갈라지게 하고 수질을 여리고성의 수질을 개선하는 이적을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베델성의 백성은 여리고성의 백성과 달리 엘리사를 선지자로 인정하려 들지 않았던 것입니다. 따라서 그 자녀들까지 엘리사 선지자를 우습게 보고 그의 외모 곧 대머리인 것을 조롱하며 그의 스승 엘리야처럼 하늘로 올라가 버려라. 즉 선지자 노릇 그만하고 이 땅을 떠나 버려라 라고 하는 불신의 말을 함부로 내뱉었던 것입니다. 사실 열왕기상 18장 그리고 19장을 보면 엘리야 선지자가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 850명과 홀로 맞서 싸워 이기고 그들을 죽음으로 처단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아합과 그 아내 이세벨의 정치 군사적 권력은 공고하여서 엘리야는 살해의 보복을 피해 다니는 도망자 신세가 되어야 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이 어떤 큰 능력을 행했다고 단번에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인정하고 지지하는 것이 아님을 교훈합니다. 신앙이 없는 세상 사람들은 끝까지 성령의 능력을 부인하고 오히려 그런 능력을 행한 그리스도인을 핍박하고 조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에 대해서 그러했다면 그의 제자인 엘리사에 대해서는 더욱 함부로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엘리사의 권위를 높여주기 위해 다시 한번 그를 통해 이적을 행하시는데요. 즉 엘리사가 조롱하는 아이들을 저주할 때 숲속에서 암곰 둘이 나와서 그들 중 42명을 죽게 만드셨습니다. 이제 더는 베델 사람들이 엘리사의 선지자로서의 권위를 함부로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또한 이런 이적의 소문이 이스라엘 전역으로 퍼져서 본문 뒤에 3장을 보면 이스라엘 왕 여호람과 유다 왕 여호사밧 그리고 에돔 왕 등 세 명의 왕이 연합하여 모압과 전쟁을 일으키려 할 때에 엘리사에게 찾아와 자문을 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왕들에게 조언을 해줄 만큼 엘리사의 권위가 높아졌음을 뜻합니다. 아무쪼록 우리도 성령의 능력을 간절히 사모했던 엘리사처럼 성령의 능력을 구하는 가운데 그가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부탁한 것이 당신에게 임했던 성령의 능력이 내게는 갑절로 임하게 좀 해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했었는데, 그렇게 성령의 능력을 구하는 가운데 다른 그리스도인의 의심 또는 불신자들의 모욕과 조롱을 이겨내는 성령의 능력을 덧입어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권위를 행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의 능력을 덧입혀 주옵소서. 복음을 전하며 선한 영향력으로 우리 주변을 변화시키길 원하지만 우리에게 너무나 능력이 부족합니다. 엘리사에게 주셨던 성령의 사람으로서의 권위를 우리에게도 허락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을 찾는 이들을 축복하며 하나님을 저주하는 자를 심판할 수 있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